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아니, 미국에서는 술을 좀 마시고 운전을 해도 괜찮다고 하던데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? 일단 미국은 땅이 워낙 넓으니까 차 없이 사는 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아. 대리운전 같은 것도 잘 없으니 뭐 일 끝나고 동료들하고 맥주 한두 잔 정도 했다고 해도 그냥 내가 알아서 운전을 해서 집에 가는 수밖에 없는 거야. 아, 당연히 음주 단속을 안 한다는 건 아니야. 이런 상황을 현실적으로 좀 봐줘서 우리나라처럼 아예 길을 막아놓고 단속을 하는 게 아니라 경찰들이 다니다가 저 차 운전 좀 이상한데 싶으면 차를 세우고 운전자를 내리게 하는 거지. 일단 잡히면 현장 테스트 같은 걸 하거든. 보통은 한 발로 서 있거나 선을 따라서 일자로 똑바로 걷기 뭐 이런 걸 확인해. 여기서 테스트에 무사 통과하면 운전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판단해서 그냥 가던 길을 다시 가면 되고, 실패하면 그때 음주 측정기에 후 불면 되는 거야. 미국에선 보통 음주운전으로 보는 혈중 알코올 농도도 0.08% 이상부터라서 우리나라보다도 널널한 편이야. 맥주 한 모금만 마셔도 취하는 사람이 있고 양주 한 병을 들이부어도 멀쩡한 사람이 있잖아. 그러니까 일단 술을 마셨어도 이 사람의 상태가 멀쩡한지 아닌지를 먼저 보는 거지. 뭐 이렇게만 보면 음주운전에 좀 너무 관대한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는데 음주 측정을 해서 기준치를 넘겼다고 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은팔찌야. 여러 번 걸리면 아예 영구적으로 면허가 박탈되기도 하고 혹시나 사람이라도 다치게 했다면 징역 10년쯤 사는 건 그냥 껌이지. 안 걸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술 마셨으면 운전